자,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그 ETF 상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해서 좀 업계 전문가들은 어떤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요?
아, 그쵸. 네네. 사실 업계 전문가들의 역할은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
음.
무조건 우린 된다. 우린 잘 된다.
희망을 주는 거야.
가보자. 이거를 같이 외쳐줘야 저희 같은 개미들이 불안에 떨지 않고 같이 가는데 <laughs> 업계 인사들이 야 이거 안 돼 하면 사실 힘 빠지잖아요.
아, 그렇지. 음. 그 에코프로 그분 박 작가님 그분이 지금 계속 그치 맨날 간다 간다 하니까 모든 개인들이 힘을 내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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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터리 아저씨요? 네. 가자 가자 하니까 그쵸.
빠져도 갈 수 있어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한테도 그런 희망을 달라 이거야.
그런 느낌. 맞아요. <laughs> 희망 고문. 네, 희망 고문 역할을 이렇게 인사들이 보통 해주시는데 아니나 다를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지. <laughs> 그렇지. 네. 음.
우리 돈나무 언니.
아, 그래 그래.
한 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여러 개의 비트코인, 지금 블랙락도 그렇고 캐시우드가 있는 아크 인베스트도 그렇고 발칼리도 그렇고 어제 저희들이 또 ETF 이야기를 잠깐 나눴는데 지금 너무 많은 증권사에서 자산운용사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을 신청을 해놨잖아요.
음.
이게 몇 년 됐어요.
그렇죠.
몇 년. 몇 년 동안 계속 거절당했는데 캐시우드는 야 좀만 기다려봐라. 이게 하나가 아니라 얘네가 SEC가 한 번에 여러 개를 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오늘 또 새벽에 인터뷰 통해서 이야기를 했고, 일단 8월 13일까지 이 아크인베스트와 관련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건을 진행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 음. 음.
8월 13일 며칠 안 남았죠. 그래서 다음 주 정도면 이제 승인 여부가 나오는데 조금 냉정하게 솔직히 이야기하면은 승인보다는 다시 한번 유예하거나 좀 결정을 미루는, 기한을 연장하는 결정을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이 8일. 어. 음.
근데 일단은 저 같아도 캐시우드면 당연히 된다고 할 것 같아요.
음. 그렇지.
일단은 캐시우드는 go. 일단 go 외치셨고, 그리고 이제 백훈종 이사님이라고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음, 음, 음.
이제 방송도 오래 하시고 샌드뱅크라는 이 중앙화된 거래소 지갑 서비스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은 이성적이고 냉철하게 말씀하셨어요.
음. 음.
조금 시기상조다. 좀 낙관적으로 이야기할 때 아니다.
아,
솔직하게 이야기하면은 지금 여기서도 이야기하셨지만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과 관련해서 전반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지만 블랙락 같은 경우는 이 코인베이스라는 미국의 대표적인 거래소를 지금 감시공유 협정사로 지정을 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SEC가 너네 승인해줬는데 그거 누가 다 감시할 거냐 했을 때 블랙락은 그럼 우리가 코인베이스와 편을 먹고 코인베이스가 우리 거 감시해주는 걸로 우리가 지정을 하겠다 했는데도 SEC가 안 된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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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이유는 그래봤자 코인베이스가 가져가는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전체 시총 놓고 봤을 때 10%도 안 되는데 10%밖에 감시를 못하는 애들이 이거를 우리가 승인해줬을 때 감당할 수 있겠냐라는 게 SEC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SEC는 어떻게든 이제 발을 걸고 넘어지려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럼 코인베이스가 아니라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이제 글로벌 거래량에 코인베이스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트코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애들과 같이 협업을 하면 어떨까 하는 긍정적인 이제 희망회로 나오지만 SEC가 절대 바이낸스를 허락해줄 리가 없다.
그렇지.
SEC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이 바이낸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뭐 사기꾼이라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업계 인사들이 모두 우린 된다, 갈 수 있다, 비트코인 뭐 1억 간다, 현물 ETF 나온다라고 외칠 때 정말 이렇게 딱 냉정하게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이분이 바로 이번 주 금요일에 저희 스튜디오를 찾아와 주십니다, 여러분.
<laughs> 아, 우리 은주 기자가 거의 보면 선수야, 선수.
네, 직접 모시고. 네.
약 파는 것도 되게 잘하고, 어떻게 이 내용을 정확하게 딱 하고 나서 이게 또 예고로까지.
<laughs> 네. 네. 이분이 이제 저희 직접 모시고 또 이야기를 들어볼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진짜 희망회로 싹 다 걷어내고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 함께 모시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을 얘기 많겠네요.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알트코인들 흐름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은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많이들 갖고 계시니까.
그쵸. 네, 좋습니다. 일단 비트를 먼저 확인을 했고 이더리움부터 트론까지 이제 저희가 상위 10위권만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리플은 어제보다 가격이 조금 더 빠진 모습이죠. 이제 10% 넘게 하락을 하고 있고 다른 코인들도 전일 대비는 뭐 거의 0%대 움직임이기 때문에 크게 변함은 없지만 오늘 조금 알트코인 소식에서 주목할 거는 스테이블 코인들. 저희가 이따 이슈에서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슈를 다룰 건데 스테이블 코인들이 참 말이 많아요. 얘네들이 그 준비금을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코인을 마구잡이로 찍어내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코인을 그냥 찍어낼 수가 없어요. 이게 달러랑 연동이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준비금, 예치금과 자기들이 찍어내는 코인의 개수가 딱 맞아 떨어져야만 사람들이 인출을 원할 때 이거를 바꿔서 주는 거잖아요.
그렇지. 같아야지.
근데 그게 안 돼서 테라 루나라던가 이런 것들이 폭망하게 된 건데 지금 우리 글로벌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스테이블 코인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두 개의 코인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지.
첫 번째가 USDT, 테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USDC인데 테더는 그냥 쉽게 말해서 중국, 그리고 USDC 쉽게 말해서 미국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큰 애고. 미국.
근데 테더 같은 경우는 진짜 말이 많아요. 지금 몇 년째 이야기하는 게 테더는 아직도 준비금 증명을 못하고 있다. 우리 업계에서. 아직도 그것과 관련해서 명확한 답을 내놓고 있지 못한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테더는 지속적으로 부실 운영과 관련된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포브스에서 어제 또 기사를 낸 게 뭐냐면 지금 테더가 이 실적서 순익도 미보고 상태라고 해요.
<gasps> 뭔가 불안하네요, 또.
좀 이상하죠? 네.
음.
그러니까 영업이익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 순익이 지난해 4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봤을 때 순익이 14억 8천만 달러라고 보고를 하면서 지금 순익이 지난해까지도 막 전분기 대비 30% 넘게 증가하고 하면서 계속 실적 자체로는 되게 좋은데 지금 그 실적서의 순이익을 발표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지금 뭐 단순히 늦어지는 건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냥 끝날진 모르지만 어쨌든 지금 비트코인 보유량을 얼마를 가지고 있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한데 테더사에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이 사실은 투자자로서 조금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 해서 오늘 시간 통해서 한번 같이 나눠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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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다른 코인들도 뭐 그렇게 가격적인 움직임은 없지만 리플 같은 경우는 조금 긍정적인 의견도 나오고 있기는 해요. 리플이 지금 가격 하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은 오히려 감소하면서 이게 또 긍정적인 신호로 풀이해볼 수 있다라는 전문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 보게 차트가 또렷하진 않지만 보게 되면은 여기 지금 50일 이평선을 가격이 잘 방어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이제 50일 아래까지 내려가게 된다면 뭐 추가 하락까지도 예견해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50일 이평선의 가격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은 이 앞으로의 상승폭을 조금 기대해봐도 되겠다.
음.
조금 긍정적인 신호로도 풀이해볼 수 있겠다라는 전문가의 의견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USDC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테더는 약간 이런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조금 구린내가 난다.
<laughs> 아주 좋은 표현이야.
네, 속된 말로 네, 조금 구린내가 나는 친구들이라면 USDC 같은 경우는 늘 깔끔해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음.
흠잡을 게 없어.
음.
깨끗해. 그래서 USDC는 이번에도 다시 한번 우리가 얼마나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는지와 관련해서 대표가 또 아예 그냥 트위터에 또 글을 또 올렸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이게 자랑이에요.
음.
자기들이 얼마나 투명하게 운영을 하는지.
음.
그러면서 지난달에 우리가 USDC를 50억 달러 규모를 추가적으로 발행을 했다라고 하면서 늘 그런 이제 지표 같은 거, 재무제표 같은 걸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상황이고, 지금 이따가 이슈 때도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를 하면서 기존 스테이블 코인들의 위치가 괜찮을지와 관련해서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페이팔 같은, 그쵸.
그러니까 페이팔이 너무 세다라는 건가요?
그런 대형 결제사에서 이거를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버리면 또 테더 거 스테이블 코인 쓸래, 뭐 페이팔 거 쓸래 하면 사실 심리적으로 좀 더 믿음이 가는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뭔가 페이팔 그쵸? 음, 음, 음.
근데 지금 그런 걸 놓고 현재 이 테더 같은 경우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USDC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안정적인 이미지를 잘 유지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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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우리 연결해서 얘기를 해보죠.
네.
저 그렇지 않아도 오늘 미국 증시 하면서 이 페이팔이 뭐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이제 한다 뭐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를 특징주로 넣을까 말까 하다가 일단 주가도 이걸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는데 여기 구체적으로 어떤 이슈인지 한번 좀 짚어볼까요?
네. 네. 일단 페이팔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이름 먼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웬만하면 다 USDT, USDC 이런 식으로 테더면 뒤에 T가 붙고요.
그렇지.
서클이면 뒤에 C가 붙어서 진행이 되는데, 페이팔 같은 경우는 앞에 이제 페이팔에 PY를 넣어서 PYUSD라고 해서 지금 발행을 한 상황인데요.
C가 붙고. 그러니까 USD가 붙는 건 결국은 달러와 연계하는 거다라는 거죠.
그쵸. 달러 연동이라는 거죠. 근데 다른 이제 기축통화로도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들이 많은데 시총 상위 종목이 없을 뿐이지, 왜냐면 달러가 실제 세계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모두가 달러 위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오. 그렇지.
근데 지금 앞으로 페이팔 사용자들은 상품이나 이제 서비스에서 결제할 때 이제 PYUSD를 통해서 활용을 본격적으로 할 수 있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페이팔에서 지금 지원하고 있는 암호화폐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의 코인을 통해서 PYUSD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페이팔으로 내 비트코인을 보내서 비트코인을 이제 PYUSD로 바꾼 다음에 이제 다른 결제사로 보내거나 할 수 있는데, 현재 모든 결제사들과 다 연동이 되는 건 아니고 페이팔이 지금 딱 하나만 지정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벤모라는 또 다른 결제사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벤모와 페이팔 사이에서만 이 PYUSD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놓고 조금 실망스러운 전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분들도 있어요. 조금 더 널리 사용하기 위해서는 모든 결제사들을 통합한다던가 혹은 거래소에서 거래할 수 있게 해준다던가 좀 이런 방안을 채택했으면 훨씬 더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의 파급력이 있었을 텐데, 일단은 페이팔과 벤모 사이에서만 주거니 받거니 가능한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페이팔이 USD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라고 한 것은 분명한 호재가 맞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분명한 호재가 맞는데 일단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의 가격 변동은 전혀 일어나지 않았어요. 페이팔 같은 결제사가 암호화폐 발행하겠다는데 우리 편이잖아요. 이거 우리 편인데 사실 가격 변동은 전혀 없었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다른 이제 전문가님들 이야기하시는 거 보니까 이 소재가 약한 건 아니었다.
그러게.
이슈 모멘텀 자체가 약한 것은 아닌데 현재 시장 자체가 워낙 시장 심리가 우로 갈지 아래로 갈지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의 갈피를 네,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재료도 반영을 못하고 있는. 와.
그러면 이 이슈를 놓고 업계 인사들은 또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있을지 조금 정리를 해봤는데, 일단 팍소스, 이 테더를 만들고 있는 팍소스의 CSO 같은 경우는 일단 페이팔이 만드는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규제기관이 아예 뒷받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 자체가 엄청난 차별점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안전하다라는 거죠. 이미 미국의 규제기관인 NYDFS가 이미 개입을 한 상황에서 자산을 보호하는 형태로 발행이 된 거예요. 뉴욕 금융감독국에서. 그렇기 때문에 테라 루나와 같은 사태는 여기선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음.
한마디로 우리가 믿고 쓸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다. 그러니까 depegging 되는 가능성을 적을 것이고 만약에 그런 기술적으로 이제 depegging 되는 현상이 나타나더라도 앞으로 우리를 지켜줄 기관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충분히 안전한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이 지난해 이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서 페이팔이 이미 FTX랑 협력을 했던 것도 있었다라고 이제 외신에서도 이야기를 하는데, 뭐 FTX 들어가면 되게 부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지만 FTX랑 뭐 최종적으로 기술적으로 어떤 뭐 단계의 진전을 이뤄낸 건 아니고 FTX와도 협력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는 움직임은 있었다라는 외신의 보도도 있었고요.
음. 오. 음. 음. 음.
그리고 테더의 CTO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경쟁사가 될 수는 있지만 페이팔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하는 거 환영한다. 그리고 사실 뭐 우리 USDT가 우리 테더한테는 크게 영향은 주지 않을 것으로 보여진다.
음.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래소에서 진짜 비트코인을 사고 파는데 스테이블 코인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결제사, 그 서비스 안에서만 오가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일반인들에게 암호화폐 실제 사용 사례에 대한 어떤 그런 가능성이나 기회를 열어주는 하나의 창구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그리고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이미 on-chain 데이터를 다 분석해보니까 이미 2600만 달러 상당의 발행이 됐다고 해요.
음. 음.
스테이블 코인이. 그러니까 이미 사용이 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금 벤모랑 페이팔 사이에서만 진행되는 게 조금 아쉽다라는 입장도 나오면서 전반적으로는 긍정적인 입장이 우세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거를 우리가 극적으로 사용사를 늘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의 의견까지 동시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